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유대인들은 언제나 예루살렘은 안전하리라고 여겼습니다. 그것은 거룩한 성전이 있기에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것으로 여긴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예루살렘이 망할 것이며 특히 예루살렘 성전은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징조는 무엇이며 그러한 때는 언제인가를 예수님께 제자들이 묻고 있습니다. 그 답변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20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고 하십니다. 예루살렘이 군대에 에워싸이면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들로 도망가라고 하십니다. 성내에 있는 자들은 성 밖으로 나가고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고대에 사람들이 성을 쌓고 사는 것은 외부의 적으로부터 자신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하여 성을 쌓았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성 밖에 나가서 농사를 짓고 저녁에는 성 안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특히나 전쟁이 일어나면 성 안에 들어와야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빨리 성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면 죽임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군대에 에워싸이는 것을 보면 성 밖에 있는 사람들은 성 안에 들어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성 안에 있는 사람들조차 도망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이것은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당한다는 것입니다. 22절 말씀입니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라고 하십니다. 신명기 32장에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기르시고 인도하시는데도 이스라엘은 거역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종말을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그들이 소돔과 고모라와 같아졌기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이 하나님을 섬기는 곳이 아니라 소돔과 고모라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시대 때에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였지만 이스라엘의 행위는 별로 바뀌지 않았음을 봅니다. 이스라엘은 포로에서 돌아와서 약 500년을 지나면서 또다시 예루살렘 성전은 도적의 소굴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건물, 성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성전이 있기에 언젠가 메시아가 와서 모든 대적을 물리치고 온 세상의 영광과 보물이 예루살렘으로 몰려올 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돌 위에 돌 하나 남겨지지 않고 모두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런 심판의 말씀은 이미 선지자들이 다 예언한 말씀입니다. 이런 선지자들은 그리스도의 영으로 예언하였고 그 예언들을 지금 예수님께서 이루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루살렘의 파괴에 대한 예언은 에스겔 선지자도 다니엘 선지자도 미가 선지자도 예언한 내용들입니다. 성전이 있다고 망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 성전에 우상이 가득하게 되었는데도 그런 성전을 붙들고 있었기에 참된 성전이신 예수님을 배척하고 죽였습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은 멸망하는 것입니다. 23절부터 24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그날을 이미 내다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이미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어미닭이 병아리를 품에 안듯이 그 백성을 보호하기 위하여 선지자들을 보내셨지만 다 거부하고 마지막으로 예수님마저 거부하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제 그날이 어떻게 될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들은 전쟁에서 피난할 때 빨리 도망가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숨어 있는데 아이가 울어버리면 적에게 들켜 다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뿐 아니라 임신한 여인과 어린아이마저 무참하게 살육해버리는 무시무시한 파멸이기에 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은 칼날의 죽임을 당하고 이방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힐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일어나는 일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은 주 70년에 로마에 의하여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예루살렘의 멸망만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은 모델인 것입니다. 장차 나타날 온 세상의 심판과 멸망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에서는 종말의 때가 롯의 때와 같다고 하십니다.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정작 중요한 세상의 심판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하늘로서 불이 유황과 비 오듯이 쏟아질 것을 꿈에도 생각지 못하고 그런 말들을 농담으로 여기고 살았던 것입니다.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에도 이와 같다고 하십니다. 예루살렘이 무너졌다는 것, 그 안에 거룩한 성전이 파괴되었다는 것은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것도 거룩한 것이라고 할 것 없이 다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유일하게 거룩하신 분이 이 세상을 떠나버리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거룩한 것을 만들어낼 수가 없는 땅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것을 영적으로 말하면 소돔이요 애굽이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 되는 것입니다. 한 특정 지역이 아니라 온 세상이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 18장 말씀을 보시면 이러한 세상을 바벨론이라고 합니다. 모든 세상의 중심인 바벨론이 무너지면 그 바벨론을 믿고 살았던 자들이 가슴을 치며 통곡하게 될 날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세상 자체가 무너지는 가운데서 노래하는 자들이 있다고 합니다. 땅만 바라보는 자들과 대비되는 바로 하늘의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멸망과 세상의 멸망을 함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땅만 바라보고 산 것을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길 외에 달리 그 어떠한 소망도 없는 세상인 것입니다.
25절부터 27절 말씀입니다. 1월 성신의 징조가 있을 것이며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고 하십니다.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지진과 기근과 각각 장소에서 들리는 난리의 소문들이 이 땅이 영원히 살 곳이 되지 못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보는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까지 다 흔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두려운지 사람들이 기절할 것이라고 합니다. 땅에 속하여 땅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은 땅의 변동을 두려워합니다. 지진과 해일과 기근들을 보면서 두려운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과 비교할 수도 없는 두려운 공포는 바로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두려운 때, 전 우주적인 변동의 때 예수님께서는 구름을 타고 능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때는 모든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고 오시는 것입니다. 산자는 생명의 부활로, 죽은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살고 있다고 해서 다 산자가 아닙니다. 세상에서 죽었다고 해서 다 죽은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산자입니까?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살리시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뿐입니다. 한 단어로 말하면 그 피로 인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안에서 산자로 여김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라는 말일까요? 28절 말씀입니다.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고 하십니다. 너희 속량이 가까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속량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워진 것입니다. 이 세상의 난리 소문을 들을 때마다 역시 이 세상은 영원한 곳이 되지 못하는구나, 영원한 안전지대는 없구나 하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믿지 않는 이 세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 세상은 고난과 절망, 죽을 일만 가득한 곳입니다. 어디 생명이라고 할 곳을 전혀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생명이요 부활인 줄 믿습니다. 이젠 고개를 들 때입니다. 머리를 들 때입니다. 예수님 오심을 바라볼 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다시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며 천국을 소망하시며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